왔다 까브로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네요, 캠방송. 끼아나네, 끼아나. 끼아나 같은 경우는 깔라비로 죽여버려야지. 일단 선빵. 아, 저게 자꾸 저런 식으로 피하네. 이건 못 피할 듯. 와, 이동기 실화냐? 당연히 W 3마죠. 들어올 때 W로 죽여버리면 됩니다. 아, 뭔가 되게 어색하네. 캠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어색한 것도 있고, 방송을 오랜만에 해서 어색한 것도 있고, 롤을 오랜만에 해서 어색한 것도 있고, 그냥 다 어색하네, 띠발. 그래서 롤이 잘 안되네. 띄우고, 아, 뭐야, 띠발! 아, mana가 없었네. 와, 씨. 야, W 3만데 W를 못 쓰면 어떡해. 응, 죽어? 응, mana 줘, ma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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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a 줘. 응, 뛰었다. 아하하, 나이스. 어떤데? 사실 방금 제가 딱 바로 점멸을 썼잖아. 점멸을 왜 썼냐면 점멸을 안 쓰고 그렇게 가까운 상태에서 앨리스의 고치를 피할 자신이 없었거든. 그래서 바로 딱 판단 들어가가지고 점멸로 딱 피한 거지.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어야 돼. 응? 좋아요. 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됐잖아. 일단 top 차이가 상당히 심하고 정글 차이도 심하고 mid 차이는 내가 심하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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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거 아니야 딜? 와, 그냥 원콤나. 15개 3대 7호씨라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따우! 씨발 1,000원 먹었다 이 개. 너! 아씨. 아우! 아, 나 정지당하면 어떡해? 게임 아직 안 끝났어. 아, 와, 또 1,000원이야? 초크! 예, 블라디미르는 상대할 때 아시죠? 조심해야 될 거는 거의 하나입니다. 빨개질 때만 조심해주시면 돼요. 저 passive만 안 주면 됩니다. 깔라비? 아야, 뭐야! 깔라비를 왜 걷다 쳐! 미친 새끼야, 너 뭐야, 너! 너, 그럼 못 써, 너.
와, 실화야 이거? 아, 야, 근데 방금 뭐가 상당히 지금 그거 됐는데? 아니, 뭐가 안 맞았어 방금. 뭐가 되게 이상했는데 스킬이? 아니, 침묵을 맞추고 Q를 바로 썼는데 바로 안 나갔어. 아, 네, 방금 아까 그 플레이가 만약에 현실화가 됐으면 상당히 섹시한 그거였는데. 아니, 씨발! 와, 나 씨. 오늘 되게 뭔가 이상하네 플레이가. 와, 이것도 침묵이 안 맞네. 이 와중에도 죽이는데 나는. 근데 생각해보면 나는 솔킬은 한 번도 안 따였잖아. 반면에 난 솔킬을 땄고. 그럼 됐어. 아이씨, 궁 괜히 썼네. 아이, 무빙이, 아, 이거 봐. 내가 딱, 아이, 무빙에 앨리스 있는데 라고 하자마자 앨리스가 왔어. 아, 씨발, 정크 차이, 씨. 블라디 가잖아. 빼라. 아, 이걸 안 뺀다고? 와, 뭐하냐? 실화야? 와, 진짜 미친놈들이라니까. 안 빼야 되는 이유가 단 하나도 없었잖아. 초크! 날 막을 자? 그 아무도 없다. 제발! 아유, 씨발! 오늘은 안 돼! 오늘은 안 되는 날이야. 아, 죽냐, 이거? 응, 죽어라, 너. 죽어! 죽어! <laughs> 되는 날이래! 아니지, 이거 되는 날이 아니야. 그냥 내가 잘하는 날이야. 이건 역시 내가 잘해. 아니야, 방금은 조이가 무리를 한 게 아니야. 방금 조이가 무리를 했다? No no no. 방금 조이는 해야 되는 플레이를 했을 뿐이야. 단! 그걸 맞받아친 내가 미친듯이 잘한 것 뿐이지. 나 개꿀? 내가 말했지, 이번 판 나 막을 사람 없다고. 조이 힘들지? 여러분들 조이 힘들잖아. 아, 난 안 힘들지. 내가 왜 안 힘드냐? 난 지금 빡쳤거든. 난 지금 분노하였거든. 이번 판은 팀운이 좋다. 이번 판 왜 팀은 좋고 난리야. 이런 판이 입 닥쳐! 코크야, 입 닥쳐 이 새끼야. 아, 근데 조이는 방심하면 안 돼. 조이는 개 아프거든 딜이. 근데 약간 조이한테 그런 냄새가 나. 약간 스킨충의 냄새가 나거든요 이거. 조이가 그렇게 막 숙련도가 뛰어나가 보이지는 않는데 조이가. 야, 갑자기 역전됐어. 와, 뭐야 이거. 역전이 됐네. 팀은 좋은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아. 이런 거 나로 인해 이 게임 이긴다. <laughs> 아, 너무 쉬워. 조이야 뒤질래? 아흥. 잘하는 조이라면 이걸 그냥 온다고? 와, 개기네. 와, 야, 점멸 안 써졌네. 다행이라고 해야 되냐 이거? 점멸 안 써진 거? 다행이네. 상당히 다행이었지? 점멸 안 써진 거? 완벽! 왜 이리 잘하는데? 진작 썼어야지 친구야. <laughs> 지금 몇 스택이야? 3stack? 그러면 8stack이네. 약간 지금부터 슬슬 스택 신경 써주면 됩니다. 킬각 잴 때. 초반에는 굳이 스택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지금처럼 이렇게 킬을 많이 먹어야 돼. 8kill 먹었잖아. 어떻게 8kill 먹었어? 다 나의 이 성궁으로 인해 8kill을 먹은 거라고. 나는 여기서 얘를 암살할 예정. 나는 여기서 얘를 암살할? 깔라비 깔라비 깔라비. 응 죽어. 응 죽어. 뭐야, 뒤질래? 어? 아. 앙 침묵인데요? 따! 어? 조질 뻔했다 씨. 근데 궁 없이 이 정도? 오히려 좋아. 아! 개꿀? 아이씨, 이런 새끼들이 문제야. 왜 무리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기는 게임을 못 이기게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니까. 아, 근데 뽀삐가 살짝 미지수네? 뽀삐랑 맞짱 뜨면 어떻게 됐지? 내가 좀 워낙 잘 크긴 했는데 뽀삐는 살짝 무섭긴 하거든? 와, 뭐야 이거. 오, 미쳤는데? 오, 오, 미쳤어? 요렇게 스택을 신경 써줘라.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몇 대 쳐맞아 주면 그냥 기고만장해가지고 들어와요. 뒤질라고. 공을 못 쓰게 하네? 근데 참 신기하죠? 제가 약간 빡쳤다고 하자마자 지금 다음 판에 이렇게 되는 거. 근데 Q 한번, 뭐야? 아, 밀어내가지고 살았다. 오케이. 끝났네.
야, 뭐야? 개꿀. 오히려 좋아. 초가스 같은 경우는 저렇게 궁 안에 있으면 오히려 좋아. 왜냐면 이 스킬 쿨 타임이 돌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요. 좋아 좋아 좋아. 아, 조이 상대로 그냥 압살해버렸네. 압살해버렸어. 아, 초크. 와, 아지르네. 아지르면 유성을 들어야죠. 와, 뭐야. 와, 스킬 하나도 안 맞네. 띠발. <laughs> 너무 버스네. 오씨, 뭐야. 뭐야, 이 재미없는 버스. 아! 이렇게 어이없게 끝난다고?